반갑습니다. 부동산 국가대표를 꿈꾸는 국대공인중개사 소장 하장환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임차수요 꾸준한 과열되지 않은 대구광역시 경매 물건이며 대지가 백 평이 조금 안되는 큰 건물의 경매 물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감정가 십이억 구천만 원에서 최저가 칠십 퍼센트 금액인 구억 칠백만 원에 진행 중입니다. 현재 감정가 대비 약 사억 원이 폭락한 금액이며 한 번 더 유찰이 되어야 한다고 판단이 됩니다. 이천십육 년식 총 열 개 호실이 있는 건물입니다. 세대 구성으로는 일 층 소매점 한 개 호실이 있으며 약 열두 평이 됩니다. 이 층과 삼 층은 각 투룸 두 개, 쓰리룸 한 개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 사 층은 원룸 하나, 일 점 오 룸 하나, 쓰리룸 한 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투룸과 쓰리룸이 많다 보니 장기 임차인을 받기에 좋은 구성이며 사 층 쓰리룸 직접 거주도 가능한 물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건 번호 이공이삼 타경 일일구사 토지 및 건물 일괄 매각이며 종별은 다가구주택입니다. 연식은 이천십육 년식이며 대지 구십삼 평, 건평 백칠십삼 평입니다. 감정가 십이억 구천육백칠십일만 이천구백 원이며 현재 최저가 칠십 퍼센트 금액이 구억 칠백육십구만 구천 원입니다. 매각기일은 오월 십삼일로 잡혀 있습니다. 유찰 시 최저가 사십구 퍼센트 금액이 육억 삼천오백삼십팔만 구천 원이며 매각기일은 유월 십일로 잡혀 있습니다. 자, 그럼 자세한 내용 살펴보러 가보시겠습니다. 자, 그럼 경매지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이공이삼 타경 일일구사 매각기일은 오월 십삼일로 잡혀 있습니다. 소재지 대구광역시 서구 평리동이며 대지 구십삼 평, 건평 백칠십삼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감정가 십이억 구천만 원에서 현재 최저가 칠십 퍼센트 금액인 구억 칠백만 원에 진행 중인 물건입니다. 자, 그럼 도면 살펴보시겠습니다. 주차공간 여덟 대 가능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 층에 있는 약 열두 평의 소매점이 있습니다. 화장실도 안에 따로 한 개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 층 부분도 살펴보시겠습니다. 이 층과 삼 층은 동일한 구조이므로 이 층 도면을 대신해서 사용을 하겠습니다. 계단을 올라와서 왼쪽 좌측부터 확인을 해보시면 거실과 방이 두 개가 있는 투룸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는 방이 세 개가 있는 쓰리룸이 또 되어 있고, 자, 오른쪽으로 보시면 투룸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 층은 투룸 두 개와 쓰리룸 한 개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다 보시면 됩니다. 삼 층은 이 층과 동일한 구조이므로 생략을 하고 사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사 층 도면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계단을 올라와서 왼쪽 좌측에 보시면 원룸 한 개 호실이 있으며 그 밑으로 보시면 방이 세 개가 있는 쓰리룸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 크게 잘 되어 있고 식사하실 수 있는 다이닝 공간도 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욕실도 두 개가 있다 보니 직접 거주하시기에도 편안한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른쪽에 있는 거실과 방이 분리된 미니 투룸 한 개 호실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인근 지역 낙찰 사례도 살펴보시겠습니다. 평리동에 위치한 근린주택이었으며 대지 백삼십이 평, 건평 이백십 평이며 감정가 십육억 팔천만 원에서 사월 육십일 퍼센트 금액인 십억 이천사백만 원에 낙찰이 된 사례가 있습니다. 또 다른 예도 살펴보시겠습니다. 동일하게 대구광역시 서구 평리동에 위치한 다가구주택이었으며 토지 육십사 평, 건평 백십팔 평이며 감정가 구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삼월 육십구 퍼센트 금액인 육억 사천오백만 원에 낙찰이 된 사례가 있습니다. 이어서 인근 지역 매매 물건도 살펴보시겠습니다. 다가구주택 사 층 건물이 십일억 오천만 원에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평당 천삼백만 원으로 확인이 되며 사용 승인일 이천십오 년으로 확인이 됩니다. 오늘의 경매 물건과 연식도 비슷하며 토지도 비슷한 크기로 나와 있는 물건입니다. 또 다른 매매 물건도 살펴보시겠습니다. 다가구주택 사 층 건물이 매매가 팔억 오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평당 환산을 하면 천삼백구십칠만 원으로 확인이 되며 사용 승인이 이천십 년 대지 육십 평으로 확인이 됩니다. 이 외에도 매매 물건들이 많이 있지만 최소 평당 구백오십만 원에서 많게는 천사백만 원 선까지 형성이 되어 있으며 오늘의 경매 물건은 약 칠백만 원에서 팔백만 원 선 안으로 잡을 수 있는 경매 물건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위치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이곳에 위치하고 있으며 양옆으로 대단지 아파트가 있습니다. 인프라 충분히 잘 갖추어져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으며 대로변 바로 맞은편으로 대구광역시 서구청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구광역시 서구청뿐만 아니라 보건소, 경찰서, 도서관도 밀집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보시면 서대구 아이씨가 인접하여 있고 그 옆으로 바로 산업단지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산업단지에 일하시는 임차 수요가 예상이 되는 동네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경매 물건 유의사항 보시겠습니다.
일 층 현관에 들어와서 바로 오른쪽을 확인해 보시면 타일이 파손된 부분이 보였습니다. 이 외 다른 층수에서는 타일 파손 부분이 확인이 되지 않았으며 누수 흔적 또한 보이지 않았습니다. 자, 또 다른 유의사항 체크해 보겠습니다. 옥상에 보시면 물이 배수가 되지 않아서 이렇게 물이 고여 있는 곳이 두 곳이 있었습니다. 앞전 사진과 다른 위치이며 이렇게 배수가 되지 않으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월 임대 수익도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총 열 개 호실이 있으며 보증금 총 합은 이천팔백만 원이 되며 월 임대 수익은 사백오만 원으로 확인이 됩니다. 다음으로 수익률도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입찰가는 오십오 퍼센트로 설정을 해보았고 대출 팔십 퍼센트 신탁대출 이용한다는 가정을 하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대출이자 이백삼십칠만 칠천 원을 제외한 연수익은 약 이천만 원이 확인이 되며 수익률 십일 퍼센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의 경매물건 장단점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장점 첫 번째로 대지가 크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장점 두 번째로 투룸과 쓰리룸이 많다 보니 장기 임차인을 받기 좋은 구조로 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마지막 장점 세 번째로 직접 거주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이어서 단점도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단점으로는 세대수가 조금 적다는 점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